중국의 중경에 있는 홍애동입니다. 홍애동. 어, 홍, 어, 클 홍자에다가 얘는 낭떠러지 했잖아요. 이렇게 에, 낭떠러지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 공이다 말이죠. 홍애동 거리를 한번 이걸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에, 여기 앞이 가릉강이고 저쪽이 양자강 본류로 또 이 다리는 어, 우, 위로는 차, 밑으로는 기차가 다니고 그렇습니다. 아, 예, 탑도 멋있게 만들어져 있고, 어, 여기가 십몇 층 건물인데 이게 다닥다닥 이어서 만들고 아주 진귀하게 만들어 놓은 집들입니다. 여기 사람도 많고, 에, 에, 홍, 홍애동이다. 홍애동. 큰 홍자 낭, 낭떠러지에 잡나. 이렇게 참 신비스럽게 집들을 지었는데 여기가 저녁에 야경을 보면 더욱더 아름답습니다. 야, 야경이. 예. 아, 아이고, 이렇게 어, 건물. 그리고 어, 낭떠러지 했는데 낭떠러지, 아이고 멋있네. 아이고, 예. 홍애동 제조기라, 아, 가릉 강반의 유중반도 이렇게 지금 글이 적혀 있는데, 예. 예. 어, 양귀비네, 양귀비. 양꼬이페이야? 비파. 어, 야, 이거 올라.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이거.
平台是不收费的，可以上去打卡留念。
아, 여기. 홍예,
拍照的游客，上面的平台是免费开放的，都可以拿着你的手机、相 机在平台上面去拍照打卡。
홍예 적출아. 어, 아유, 폭포가, 아이고, 폭포, 폭포가 또 멋지게 떨어지네.
平台上面是不收费的，都可以上去拍照留念打卡。
오, 예.
喜欢拍照的游客，上面是免费开放的，都可以到平台上面去拍，上面可以拍到红光大鼓、红花花穗。平台是不收费的，都可以上去打卡留念。
저 골짜기 골짜기로 올라가서 또 내려오고 막 그렇습니다.
어, 저 장강대교 위로도 사람이 다니는 거. 아, 이 멋진 건물들이 이렇게 보면은, 야, 아슬아슬한 건물들이. 야, 야, 이거 참 맛있어. 음, 어휴, 야, 맛, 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음. 은하가 지십니다. 아, 야, 이게 여기 야경이 정말 멋있는 곳. 오.